안녕하세요. 계란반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굉장히 오래간만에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또 이렇게 하나 올립니다. 근간에 저한테 많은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뭐 저희 개인적인, 저희 집안에 개인적인 일도 있었고요. 보통 사람들 살아가는 어떤 그런 모습의 어떤 한 일환으로서 조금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그동안 또 여러 또 지방을 한 달 사이에 한 세 군데 네 군데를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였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시간이 오늘은 또 환경이 됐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하나 올립니다. 예, 그동안 많이 더우셨죠? 요즘 조금 살만합니다. 이제 여름 지나갔어요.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오늘은 여러 가지 어떤 컨텐츠 중에서 어떤 분이 제 댓글에 좋은 파이프와 비싼 파이프의 차이점이 뭔가요? 라는 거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좋은 파이프와 비싼 파이프와 비싸지 않은 좀 저렴한 파이프의 차이점에 대해서 오늘 그냥 저 나름대로의 고찰에 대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파이프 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들 요즘 파이프를 조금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보통 적게는 한두 개에서 많게는 50개 이상 이렇게 소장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 역시 파이프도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것만 해도 제가 지금 서울에 있는 집에서 나와서 갖고 있는 것만 지금 대략 한 35개에서 한 45개 정도 그 사이에 있습니다. 물론 또 서울 집에도 제가 가지고 있고요. 근데 그 파이프 중에서 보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던힐이라는 파이프, 던힐이라는 파이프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하이엔드급의 파이프입니다. 물론 개인 작가가 만드는 그 작품성을 띠고 있는 굉장히 비싼 파이프도 물론 많고요. 그러면 비싼 파이프와 비싸지 않는 저렴한 파이프의 일단 차이점은 뭘까요? 라는 부분에서 먼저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그 첫 번째는 그 briar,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이 파이프, 이런 파이프가 이거 나무지만 장미목과에 속해져 있는 그 나무의 그 뿌리 부분입니다. 예, 뿌리 부분에서 땅속에 박혀있던 그 뿌리 부분에 을 이용을 해서 만든, 이건 일종의 briar라고 하는데요. 이 briar를 갖다가 찌고 말리는 과정에서 좋지 않은 거는 이게 갈라지고 또 틈이 생겨서, 즉 우리가 말하는 전문 골프 파이프 전문 용어로는 이제 핏이 발견됐다라고 표현하는데, 이제 흠집이 파있거나 라고 하면은 이렇게 rust 형식으로 이렇게 일부러 상처를 내서 이렇게 거치게 합니다. 근데 briar가 좀 좋은 briar다. Briar가 좀 품질 자체가, 재료 자체가 좋은 briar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폴리싱으로 해서 이렇게 내추럴하게 그대로 결을 살리는 경향이 많습니다. 즉 저렴한 거와 저렴하지 않는 것 자체는 원료 자체부터가 차이가 납니다. 이 나무부터가 등급이 오비숑 등급. 예, 오비숑이란 거는 그냥 우리가 그 briar가 보면은 briar 이런 블럭 하나가 뭐 우리나라 돈으로 뭐 5,000원짜리도 있고요, 예, 10,000원짜리도 있고요. 비싼 거는 30만원, 40만원, 50만원짜리도 있습니다. 예, 그런 그 briar의 등급을 말하는 데고, 오비숑 정도, 사실 그 정도 돼버리면 너무 전문가가 돼버리겠죠. 그 정도는 아니어도 우리가 그 어떤 눈으로서 파이프는 이런 그 natural grain, natural적으로 나는 폴리싱으로 되는 거는 이 파이프가 나타나는 그 색감 변화되는 그 그레인, 그 나무의 그 결에 의해서 나타나는 어떤 그 색감 변화를 갖다가 눈으로 즐긴다고 표현합니다. 근데 뭐 샌드 블래스트라든지 이런 rust 방식, 이게 표면이 이렇게 표면이 거칠거칠한 이런 거는 손으로 만졌을 때의 그 쾌감이 굉장히 좋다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사실 이 두 개의 파이프는, 이 파이프는 피터슨의 그 Spigot 라인입니다. Spigot 라인. 이 파이프는 지금 현재 국내가가 지금 35만원 정도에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 이거는 그 스탠넬 제품인데요. 스탠넬 제품의 brushed 라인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한 8, 9만원 정도 됩니다. 가격이 약 대략 뭐 아시다시피 훨씬 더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비싸지만 사실 비싼 거와 비싸지 않는, 즉 저렴한 파이프를 갖다가 좋고 안 좋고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파이프 생활을 즐기는 데 있어서 영향을 크게 미치지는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던힐 파이프도 있지만은 던힐 파이프 같은 경우는 요 벽 자체가 굉장히 얇아요. 굉장히 얇고 지금 요 둘레 요것보다 굉장히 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던힐 파이프 같은 경우는 무조건 굉장히 비쌉니다. 가격대가 뭐 우리가 일반 이 파이프의 거의 두세 배 가격인데, 예, 두세 배 가격 이상이 되는 그런 파이프인데, 제가 가지고 있지만 펴보면은 저 역시 처음에는 파이프를 펴었을 때 던힐 파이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파이프가 잘 뜨거워지지도 않고 굉장히 많은 풍부한 맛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기대했는데 그건 절대 아니었고요. 예, 파이프는 던힐이라고 해서 뜨거워지는 건 없습니다. 오히려 더 빨리 달아집니다. 빨리 달아올라 가지고 빨리 뜨거워지죠. 하지만 장점이 뭐냐 그러면은 그만큼 빨리 말라요. 빨리 마르기 때문에 그만큼 다시 리프레시한 상태로 돌아온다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저가인 상품은 그러지 않을까라는 물음을 하는데, 사실 저가인 상품은 역시 마찬가지로 충분히 천천히 드로잉을 해서 최소한 그 습도, 비싼 파이프든 비싸지 않은 파이프든 간에 피우게 되면 습도가 생깁니다. 이 습도가 생기는 걸 어쩔 수가 없는데 천천히 즐기시면 저렴한 파이프도 습도를 줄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비싼 파이프와 비싸지 않는 파이프의 마르는 그 속도는 거의 비슷합니다. 단지 조금 더 컨디션이 비싼 파이프가 조금 더 빠르다는 거죠. 그런데 맛의 영향차는 사실 크게 미치지는 않습니다. 정말 크게 미치지 않습니다. 콩컵이라든지 뭐 로렌조 2, 3만원대라든지 뭐 던힐이라든지, 사실은 파이프를 조금 즐기신 분, 뭐 파이프를 뭐 6개월 이상, 1년 이상 즐기셨던 분들은 조금만 스킬이 생기면은 사실은 콩컵을 피워도 마찬가지고 브라이어, 아주 좋은 브라이어를 즐겨도 사실 맛은 마찬가지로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단지 피우고 난 다음에 우리가 다음 또 피우기 위해서 보관을 했을 때 얼만큼 빨리 마르고 빨리 컨디션을 조건할 수 있는가는 사실은 그거는 당연히 고급진 원료 자체가 굉장히 좋은 이런 파이프가 훨씬 더 빠릅니다. 빠르고 그만큼 충족을 시켜주는 거죠. 사실 저는 두 개의 파이프가 사실 저는 그 전투용 파이프입니다. 뭐 사실은 이 뭐 brushed 이 라인, Canadian 라인인데도 굉장히 이게 저는 입에 잘 전투용으로 말 피고 있습니다. 근데도 뭐 아무 손상 없고요. 가격대가 거의 3배 이상, 뭐 두세 배 가격의 피터슨도 사실은 이거와 같이 충분히 즐기고 있으면서도 뭐 두 개 견주어 봤을 때는 크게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그 미세한 부분에서 가지고 차이 나고, 우리가 쉽게 말해서 똑같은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마티즈와 람보르기니를 달린다고 해본들 똑같은 거리에 똑같은 환경이라 그러면 사실 주어지는 거는 그냥 빨리 달린다, 뭐 그거밖에 오는 건 없습니다. 어차피 뭐 도착해서 내가 자동차라는 거는 사람을 이동시키는 수단이기 때문에 그 기능은 충분히 한다는 거죠. 단지 그 과정에서 얼만큼 내가 욕구를 충족하냐에 따라서 그 가격이 비중이 많이 차지한다라고 합니다. 저 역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수십 개의 파이프를 많이 이렇게 해본 결과 사실은 좋은 파이프와 비싼 파이프와 저렴한 파이프의 가격에 있어서 어떤 오는 거는 자기 만족이 거의 80%고 20%는 기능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렴하다고 해서 파이프 기능이 하기 힘들다 라고 하는 데는 저는 동의를 못합니다. 단지 콩쿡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피울 때 안에 있는 그 파이프를 피우면서 재층이 생깁니다. 층이 생겨서 겉에 내벽에 이렇게 코팅 역할을 해주는 거죠. 타르와 니코틴이 합쳐서 벽을 이뤄서 즉 코팅을 하게 해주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런 현상은 아무래도 콘쿱 같은 경우는 옥수수의 재질로 이용해서 만든 제품들이 거의 주류이기 때문에, 물론 미어샴이라든지 여러 가지 섞여 있는 제품이 있겠지만은 사실은 콘쿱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제층을 만들어내기는 사실 다소 조금 무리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콘쿱이 피기 힘들다라는 건 아니고, 조금 오히려 콘쿱은 조금 스킬이 생길 때의 그 어떤 구수한 맛과 그 어떤 원초적인 고소한 맛을 즐기기에 아주 합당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뭐 가볍게 정말 fresh하게 올린 영상, 즉 비싼 파이프와 저렴한 파이프의 어떤 기능상의 문제는 많이 차지하는가 안 하는가에 대해서는 결론적으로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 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렇듯 뭐 파이프 생활 하는 데 있어서 파이프 생활 또는 시가 하는 생활 하는 데 있어서 궁금증이라든지 어떤 그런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에 제가 달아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시간이 허락이 되는 대로 제가 영상을 되도록이면 좀 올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더운 여름 잘 보내셨고요. 이제 곧 시원한 이제 가을이 이제 거의 발 앞에 왔습니다. 예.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항상 100만 불짜리 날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계란반숙이었습니다.